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강명도TV 자유조선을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백두산 화살보다 더 무서운, 즉 백두산 화산 폭발보다 더 무서운 엄청난 일을 꾸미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어제 방송을 보고 왜 그 구체적인 내용 방송을 하지 않고 이렇게 끊어버릴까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그래서 그 문제를 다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북한에서 들어온 소식에 의하면, 이것도 가장 정확한 북한의 소식통, 즉 최고위층의 소식통에 의하면 김정은을 대리할 수 있는 제1비서, 즉 당 제1비서 자리를 신설한, 즉 김정은 대리, 김정은을 대신할 수 있는 이 자리는 독이 든 성배라는 것입니다. 물론 그 고위층도 아직도 정확히 누가 될지는 모릅니다. 그러나 김여정이나 김정철, 김설송과 같은 김정일의 자녀들이나 김정은의 친형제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제1비서는 총비서를 대리하는 자리라고 당규약에 못 박아놨기 때문에 김정은을 대신도 할 수 있습니다. 즉 김정은이 당과 군을 총지휘하는 것이 아니라 김정은은 뒤로 빠지고 당과 군, 내각을 총지휘하면서 군사적 도발도 이 제1비서가 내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앞에서는 당 제1비서가 김정은을 대리해서 모든 정책을 지시하고 집행하는 위치에 있다고 하지만 결국 김정은의 지시 없이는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허수아비 자리도 틀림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외견상 볼 때에는 김정은은 뒤로 빠지고 이 제1비서가 군을 움직이고 당을 움직이고 내각을 움직여서 모든 정책을 지시하고 집행할 당시 그 후과를 책임질 수 있는 자리가 바로 당 제1비서 자리라는 것입니다. 물론 김정은의 건강이 안 좋은 것도 사실입니다. 결국 백두산 화산 폭발보다 더 무서운 강력한 군사적 도발이나 아니면 침략전쟁을 일으킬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 침략전쟁을 일으키는, 즉 군사적 도발로 말미암아 벌어질 한반도의 전쟁 상황이 벌어진다면, 즉 전면전 상황이 벌어진다면 그 책임은 모두 제1비서가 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김여정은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이번에 이 자리에 결코 앉힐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앉힐 것 같았으면 당 제8차 대회에서 당중앙위원회 정치국 후보위원이었던 김여정을 당중앙위원회 정치국 위원 자리에 올려놓고 조직부장 자리나 선전부장 자리에라도 앉혀줘야 된다는 것이 북한 최고위층이 저에게 보내온 소식입니다. 그분은 저에게 결코 김여정은 이 자리에 지금은 갈 수가 없다고 못 박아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김여정은 이 자리에 가지 않더라도 당 제1비서보다 더 막강한 권력을 휘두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도 북한에서 고위층에 있었지만 그것은 바로 김정은의 친동생이기 때문에 그가 당중앙인의 지도원이든 과장이든 그 입김은 당 제1비서나 조직비서 조용원을 능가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김여정이가 어떤 자리에 가 있더라도 당 제1비서나 조직비서 조용원보다도 더 권위가 높고 권력이 막강하다는 것입니다. 김정은 절대 권력자의 친동생이고 하나밖에 없는 여동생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당 제1비서는 앞으로의 후계구도의 문제가 있어서가 아니라 김정은이 첫 번째로 건강 이상, 그리고 두 번째는 강력한 군사적 대응을 하기 위한, 즉 미국과 한국의 강력한 군사적 도발과 대응을 하기 위한 전략적 차원에서 이 1비서 자리를 신설했다는 것입니다. 김정은은 더 이상 한국 정부와 문재인 대통령을 믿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바로 당 제8차 대회를 연 것도, 그리고 거기서 결정한 모든 것도 이미 한국과는 선을 끊겠다는 것을 강력히 보여줬습니다. 단 한국 정부가 하는 것을 봐서라는 단서는 달았지만 그 한국 정부가 하는 것이란 미국과 결별하고 자기들과 손잡고 가자는 것이 김정은의 의지라는 것입니다. 미국의 설레발치고 미국에 굴종하고 미국의 지시나 감시, 그리고 유엔 안전보장 이사회의 결정에 계속 복종한다면 결국 문재인 정부와도 갈 수 없다는 것이 김정은의 강력한 의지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이미 8차 당대회 때 분명히 못 박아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우리 정부는 아직까지 김정은이 돌아서기를, 북한이 돌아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있습니다. 오죽했으면 이인영 통일부 장관이 금강산 관광과 개성공단 사업을 재개할 때가 되었고 그것을 위해서 여당 대표는 미국을 방문한다고 합니다. 그것을 가장 싫어하는 것이 바로 북한 정부이고 김정은인 것입니다. 여당 대표가 개성공단과 금강산 관광 재개를 위해서 마치도 승인받으러 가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죽했으면 좌파 진영의 대부, 북한 문제에 있어서 급진 좌파의 대부라고 할 수 있는 정세현 수석 대표가 일단 일을 저질러 놓고 봐라. 북한은 미사 요구에 전혀 관심이 없다. 이런 말까지 했겠습니까? 가장 정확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더 이상 국민을 우롱하고 속이지 말고 북한의 핵보유국 지위도 인정해주고 핵폐기는 결코 김정은이 절대 하지 않는다는 것을 국민들에게 이야기하고 저지르던 북한에 퍼주기를 하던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정세현 수석부의장이 분명하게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래도 그분은 솔직한 마음을 그대로 이야기했습니다. 청와대와 문재인 대통령은 김정은이 핵을 포기할 의사가 반드시 있다고 김정은을 대변해왔지만 결국 김정은은 핵을 포기하지 않겠다는 것을 다시 한번 누차 강조했던 것입니다. 바로 8차 당대회가 그랬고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핵을 인정하고 미국을 설득시키든지 설득시키지 못하면 미국을 배제하고 유엔 제재 결의도 위반해서라도 모든 남북 교류의 문을 열라는 북한의 그 강력한 입장을 정세현 민주평통 수석 부의장이 정확히 이야기한 것입니다. 백두산 화산 폭발보다 더 무서운 일을 저지르기 위해서 자기는 뒤로 빠지고 당 제1비서 자리를 신설한 김정은. 그렇다면 이제 얼마 남지 않은 당 제8기 3차 전원회에서 어떤 결정을 내리고 누가 당 제1비서 자리에 앉을지 눈여겨볼 대목이라는 것입니다. 김정은을 대신해서 희생양이 될 최고 엘리트는 과연 누구일까요? 그가 누구 됐든지 간에 임명되는 순간 한반도는 돌이킬 수 없는 군사적 긴장 상태로 돌변할 것은 불보듯 명백한 사실입니다. 오늘도 강명도TV 자유조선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구독하고 시청할 수 있도록 전파를 부탁드리며 저를 항상 지원해주시고 격려해주시는 시청자 팬 여러분들께도 감사를 드립니다.